이거 저건 둔해서 못 써. 이거는.
아, 이게 기존에 있었는데요. 이제 톱니처럼 돼 있잖아요. 그래서 가볍고 잘 드는데,
음, 음.
그래도 이게 옛날,
이거는 나무 막 후려치는 거야.
아, 나무,
이건 나무 자른 거야.
아, 그래요?
외낫 있어, 외낫.
예, 외나비 여기서 이렇게 일자로 된 거.
응, 그래. 이거는 그냥 굵은 나무끼리 팔띠 같은 거 막 척척 때려서 그거 외낫 이렇게 된 거는 그걸 때리면 이거 금방 버려.
예, 예.
근데 이거는 저거 가지고 저 팥을 매더라고, 이걸 가지고.
이걸로도 봤었네요.
응.
그 옛날 조선낫은 손잡이가 이렇게 짧았고 이게 더 길었고 그렇지 않았어요?
이게 길지, 이게. 이건 이 길어, 이거만 해. 근데 이거는 여기서부터 날이야, 이게.
예.
이 낭구를 그냥 탁 치면은,
아, 나무를 치는 거구나.
이게 이도 안 빠져.
그래,
이가 안 빠져.
좀 묵직하길래.
이거는,
이게요, 4,000원이에요, 4,000원.
아, 비싸다. 이게, 그래.
4,000원인데 비싸요?
이게 조선날에 이걸 두들겨서 만든 거야, 대장간에서.
예, 여기 대장간에.
응.
아니, 이게 사는 가격이 4,000원이면 만든 사람은 이거를 도대체 얼마를 받았겠냐고요.
<laughs> 그,
이게 두들겨서 만들었을 건데.
두들겨서 만들었지. 근데 옛날에는 망치로 두들겨서 이렇게 골라서 만들었는데, 지금은 빨간 덩어리를 이렇게 묻어서 갖다 놓으면 자동으로 탁탁탁탁탁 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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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들겨. 그게 그렇게 해서 힘이 덜 들어.
지금 날이 여기도 갈아놨고 여기도 갈아놨고 양쪽으로 다 갈아놨네요.
근데 이게 이쪽으로는 많이 갈고 이쪽으로는 조금 덜 갈아야 돼.
예, 여긴 많이 가고 이쪽은 적게 가고요.
그래서 나중에 조금 그래.
예,
이걸 이렇게 휘어봐서 이렇게 이게 안 되지. 이게 이렇게 보면은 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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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예.
이게
그런데 제가 궁금한 게 이게 약간 이렇게 둥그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가.
예,
여기가 안 반듯하고 날이 약간 이렇게 전체 모양이 둥그러워요.
예.
그러면은 숫돌이 판판하면은 여기 갈 때 가운데는 안 닿고 좌우만 닿았잖아요.
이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휘지, 안쪽으로 휘지, 이게 휘어도, 이게 끄트머리가.
예, 이렇게 휘었어요.
응.
근데,
이게 이렇게 채워주면 땅을 이렇게 파요.
아, 땅을, 예,
여기 이제 여기만 보여주면
네네. 그러니까는 가장 궁금한 게, 이쪽은 뭐, 이렇게 해서 갈겠는데, 여기가 이렇게 둥글게 돼 있으니까, 숫돌은 이렇게 판판하잖아요.
괜찮아. <laughs> 그래, 딱. 응.
그러면은 가운데가 뜨잖아요.
에휴, 그 뭐 한돈, 그, 편편한데, 가장자리로 갈아야지, 그리고, 이거를 놔서.
예. 아, 좌우 가장자리 쪽으로요.
그러라. 응, 좌우로.
한번 시범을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가봐. 가서, 다 차려놨어.
예. 예.
이도 안 빠지고, 잘 들어요.
가볍고요.
가볍고, 그놈들은 뭐든지 하여간 한국보다는 월등하게, 한국엔 지금 중국이나 한국, 그 중심이야.
예.
중국 제품은 부러지거나 물끄러지거나 다 금방 빠지잖아.
예.
근데 지금 일본 놈도 마찬가지야. 그 전에 일본 놈들이 한국에 그 외나, 그거는 한 번 갈면 한낮 써, 하루, 한낮 써.
네.
근데 이제 힘들면은 거기에 낚아는 것도 나와. <laughs>
이제 찍으려고요. 지금 어르신 얼굴 찍으려고 있어요.
어. 근데 이거는 그냥 뭐 저 동매고 뭐고 쳐도 입이 안 빠지니까 버려지면은 갈면 되니까는 외나선 입이 뚝 이거만큼 쑥 들어가 그냥 떨어져 나간다고 잘못하면.
근데 외낫은 <clears throat> 풀이나 벼 벨 때는 좋은데 나무 가지 같은 거 쳐낼 때는
응. 그냥 웬만한 건 다 그냥 이걸 막 쳐도 그냥 상관이 없다고.
예,
이것도 잘 갈아서 하면 풀고 뭐고 깎지, 깎기는 깎는데 무겁지. 외나보단 무거워, 이게.
예, 무겁대요. 두꺼워가지고
조금 같으면. 근데 밭을 이거로 풀을 깎으라고, 그 우리 밭에 있는 사람은. 이거는, 이거 거칠거칠하잖아.
콧말처럼 생겼어요.
그러니까는 앉아서 이 풀을 붙잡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잘라요. 싹싹 잘라주지 뭐예요. 근데 이게 땅 속으로도 보면 이게 파더라고. 그 옆에 사람들.
얘는 날이 무뎌지면 날만 또 바꿔버려요.
그러니까 이거.
예.
<laughs>
뭐 갈고 안 하고
이거는 그냥 반매는데 안 돼서 이것도 풀 깎아도 돼.
이걸로 다 깎았어요, 제 밭에.
이거는 강화서 이거는 잘 깎이지 이건. 이건 시접고 이거는 난 서에 깎이지.
예. 자, 그러면은 가서 예, 한번 날 한번 세워보게요.
가봐요. 응, 가. 거기다.
이 숫돌은 어디 숫돌이에요?
모르지. <laughs> 그대 옛날에서부터 내려.
아, 어디 산인지는 모르고요.
응. 일산도 나왔어, 이게. 그전엔.
아, 여기 이쪽 그 일산 쪽에서는 강화도 숫돌을 썼다고요?
응, 갔다가 이제, 갔다가 하는 거야.
예.
응. 그래. 장사꾼들이 뭐 어디서 가져오는지 뭐 여러 군데서 가져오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아, 어르신 오른손잡이시죠?
응, 이쪽으로, 이렇게.
그런데도 왼손으로 지금 자루를 잡고 연마를 하시네요.
이거, 왼손 낫이 이렇게 생겼어.
네. 아니, 아니. 왼손으로도 잘 가신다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건 왼손으로 갈아야 돼, 이렇게.
네네. 예.
그래, 이게 이렇게 되잖아, 이게.
네네네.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갈면은,
음,
이게 웅크해도, 여기가 웅크해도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가는 세로로 가면 다 갈려, 이렇게.
네.
아버지 이제 개분이 없나 봐?
어?
개분은 없어? 개분이 없다고요, 개분.
개분이요.
개분 없다고.
닭동 걸음.
왜 없어, 저기는 있지?
한 포도 없어, 한 포 반. 저 뜯어져 있는 것밖에 없어.
그거 없는 거지, 뭘. 아니, 네 포 남았다고 그러나 본데.
없는데 뭐.
그런데 네 포 남았다고.
누가 그래?
용역.
그럼 네 포가 남아 없는데.
그 가운데 있다는데.
가운데 뭐 못 봤는데?
근데 뭐, 계분을 갖다 안 줘도 돼. 비료만 줘도.
이 숫돌은 얼마나 쓰셨어요? 몇 년 됐어요?
이건 매우 뭐, 4, 50년 됐지.
4, 50년이요?
응.
가운데가 이렇게 파였구만요.
응.
이렇게 갈면은 뒤로, 그, 거스름이가 넘어오면은 이제 뒤쪽에 또 다시 또,
그럼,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이게 이렇게 보면은, 날을 보면은, 날이 쓴 게 보여.
예. 네, 네.
거꾸로고 이게, 저 묻은 거는 허여해. 끄트머리고 뭐고. 동네를 이제.
아, 낫을 갈 때는 숫돌이 이렇게 비스듬하게 돼야 되네요. 이게 판판하게 바닥에다가 깔면은 자루가 밑으로 내려가니까 힘들,
그래요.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서야 돼.
예.
근데 이거 봐. 여기가 끄트머리가 흐렸잖아.
하얀 게 없어져야 되죠.
그래.
제가 해볼게요.
근데 그거 한번 해봐. 근데 그거 한참 갈아야 돼, 그건.
저는 왼손잡이라 오히려
근데 그 왼손 낫이 있던데.
예,
왼 낫이 있어. 그 가게 가보면.
지금 숫돌이 낫을 많이 갈아가지고 이렇게 돼 있네요.
응. 그럼, 우물, 그렇게도 돼 있고, 우물커에 달았잖아.
야, 예. 네. 예.
그러면 쑥, 쑥 들어가지.
숫돌이 이렇게 갈렸어요.
그럼,
딱 낫갈기 좋게끔 돼 있어요.
그건 이제 그렇게 가는 거야.
그 다음에 이쪽은
그쪽은 이제 날이 넘어왔거나 조금 덜 됐으면 그쪽은 또 갈면 돼. 이제 이쪽으로 대부분 저렇게 많이 갈지 그렇게.
제가 너무 저각으로 가네요. 저각으로. 어르신보다. 어르신은 손잡이가 이 정도 됐었는데 저는 이렇게 갈고 있어요. 지금.
그 온 낫은,
이 정도
아니 이것도 갈아주고 얘가 이렇게 됐어. 내가 쓰는 건데 근들근들해.
이게 빠지는, 못 빠져나간데 뭘 그러지. 얘가 이거는 막 그냥 그렇게 내가.
이렇게는 <laughs> 가기도 한다. 이렇게는 안 갈아보셨어요? 이렇게? 거꾸로?
그렇게도 돼.
예.
그렇게도.
이 서양 친구들은 낫이 워낙 큰 낫이거든요. 이렇게
응. 나?
서양 애들은요, 칼자루가 이 정도 돼요.
어. 그게 옛날에 그런, 응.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쳐내거든요.
그걸 가래낫이라는 거야.
우리도 있었어요? 가래낫이?
옛날에 있었어.
아, 네네네.
날이 이거만. 그리고 자루가 서서 후리는 거야, 이렇게.
네. 그렇죠, 그렇죠.
그 후리는데, 저기, 갈땅밭 저 버려나가면 갈땅을 쫙 쳤잖아.
예, 예. 네.
그 후리는 거야.
음, 우리도 가래낫이라고 있었군요.
있었어. 여기 한국도 있었어.
아, 날 넘어왔어요, 다. 예, 이렇게 만져보니까, 예, 이제 뒷날 좀 살짝 가면 되겠어요.
그 이제 고리 살짝 갈아. 고리 살짝 갈아. 그 정도 날 넘어온 것까지 알면 뭐, 다 아는 건데 뭐.
아유, 어르신, 저 대패 끓은 엄청 잘 간다니까요.
끌.
부엌하라고?
아, 그 끌. 그래서 그렇게 날 쓰면 되는 거야.
예, 예.
날씨.
예. 아니, 근데 제가 뭐가 궁금했냐면, 다른 거는 다 잘 할 수 있는데, 이게 이렇게 둥그런데, 이렇게 갈면은 숫돌은,
<laughs> 그 이제 숫돌이 이제 팽팽한데 그런 거는 저기 뭐 저 대패나 무슨 뭐 저 칼 같은 거 가는 건 숫돌이 팽팽하지.
네.
그 우그러지질 않았지 이렇게.
그런데 숫돌이 아예 이렇게 지금 오래 가시다 보니까, 예, 만들어져.
응. 그 오래 가는 거야 이렇게. 그 가운데도 우묵하잖아 달아서. 이전에 조그만 것들도 있고 그랬었는데 그거 어디 간지 없어.
이게 쇠가 무른 건지, 그, 숫돌이 거친 건지, 여기를 갈면 이쪽으로 넘어가고, 이쪽으로 갈면 이쪽으로 넘어오고 그래요. 그 쇠부스러기가.
그냥 써야 돼. 그냥 쓰든지 그렇지 않으면 어떤 사람은 이렇게 숫돌에 대고 쓱 이렇게 문질러.
예. 네네.
그,
일본말로는 이발이, 그 우리말로는 거스러미, 영어로는 버라고 하는 건데, 이게 쇠가 단단하면은 이게 앞 이쪽 갈고 저쪽 갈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는데, 이게 예, 이게 쇠가 물러요, 물러.
응. 그럼 떨어져. 강하면.
저,
강하면 그걸 이쪽 저쪽으로 이렇게 밀면 다 떨어져 나가.
그렇죠. 예, 강하면은 바로 떨어지는데 어디 보자 뭐
보지지 뭐, 그거야 뭐, 저게, 보지지. 그 정도면 뭐,
음,
이지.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그 뭐 대패 갈고 뭐, 끌 갈고 그러면 그 날스럽고 그렇게 가면 <laughs> 되는 거지 뭐. 똑같지.
네네네.
근데
근데 이제 이게 제일로 궁금했었어요.
그게 잘못됐나, 어떻게 가는 건가 그거 알고.
예, 예. 아, 그러니까 두 가지 배웠네요. 두 가지. 숫돌이 아예 이렇게 둥그렇게 돼 있다.
<laughs> 그 팽팽한 것도 돼.
이제 하다 보면은
아버지 이거 이따가 골라주셔. 정선네 가져갈 거야.
뭐.
청양고추.
<laughs>
그 다음에 숫돌이 이렇게 경사지게 해야 된다.
그럼.
우리 대패 갈듯이 이러면은, 예, 네네, 네,
예, 그렇게 하면 안 돼. 힘들어서. 그거 틀맨 그렇잖아.
네.
그렇게 해서 그게 곤두서에 이렇게 되지. 그때 제 부러졌네, 이게.
알았어.
그게 왜 낫이, 이것도 대장간 낫인데?
그거 똑같은 낫이야. 근데 걔가 그거, 저, 외낫 가지고 하면은 난굴거대 아무거나 막 탁탁 치기 때문에 집어려나.
네.
근데 그걸 이제 갖다가 쓰는 거야. 그건 막 때려도 칵칵 쳐도 괜찮거든.
네, 네.
무엇이 빠져나갔어.
예, 여기 못이 하나 빠졌구만요.
무엇 하나 때려박아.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제 거 숫돌로 해서 이제 한번 좀 더 갈아볼게요.
예.
네.
<laughs> 나는 그거에, 낚아는 걸, 이게 날 쓰는 게, 마찬가지, 심하게, 이거, 날이 묻으면 여기가 허옇게 삐었고, 보이죠?
네. 이게 담금질이 좀 덜 됐나 봐요, 이게.
그게 말이야. 그게 물러서, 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게 부러져 나가.
물러요, 물러. 예.
저, 외낙 같으면, 외낙 같으면.
네, 네. 단단하면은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게 뚝뚝 떨어져 나가.
예, 근데 얘는 안 떨어져요.
안 떨어지면 물러서 그러지.
예. 예, 담금질을 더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뭐?
가서, 이거, 무엇을,
4,000원짜리가 뭐?
아, 이거, 그래. 비싼 거지, 난 비싼 거.
아, 4,000원짜리가 비싼 거예요?
그럼.
예.